아주 중요한 것은 전에 이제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하나님을 믿기 전에는 우상 숭배를 하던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또 복음을 믿었을 때 성령의 능력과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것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분명한 거는 그저 복음을 지적으로 동의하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죠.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물론 나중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 상태에 머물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분명하게 성령의 능력에 의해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경험한 사람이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우상 숭배하는 일을 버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성도란 말은 이제 우상에게 제사하는 거, 우상의 제물을 먹는 거, 또 우상에게 절하는 이런 것에서 완전히 돌아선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오로지 우리 앞에 참되고 사시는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섬기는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 경고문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제 마음에 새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가 이제 성경을 또 여러 군데를 보면 이렇게 우상 숭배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인가라고 하는 것을 여러 곳에서 밝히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거, 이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제 십구 절을 보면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다 새성 예루살렘 성 밖에 있게 될 것을 경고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들은 다 성 밖에 있게 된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이제 전에 이방인이었죠. 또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이었지만 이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주님과 또 왕으로 이렇게 영접함으로써 우상을 버린 거죠. 그래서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저 인간이 만든 조각품에 불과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들의 눈앞에는 사시고 참되신 유일하신 하나님, 이분만이 참신이고 유일하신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우상을 버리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또 우리 하나님의 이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이제 섬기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제 이런 복된 믿음을 가졌다라고 하는 거죠.